안녕하세요. 이지스탁티비입니다. 참 뭐 최근에 굉장히 어려운 장이죠. 잘 대응들 잘 하시기 바라겠고, 어, 조금 힘들더라도 잘 이겨내시기 바라겠습니다. 제가 오늘 영상을 녹화하는 내용은요, 제가 최근에 이제 유월 이십육일이었나요? 유월 이십 며칠 정도 된 것 같네요. 그때 지금 셀트리온 영상을 제가 녹화했었습니다. 업로드를 시켰었고, 그래서 뭐 이번에 상승이 나올 건데, 뭐 상승이 나오면 그 다음에 뭐 눌림목을 공략하는 쪽으로 좀 비중을, 어, 생각을 해보셔라 라는 의견을 드렸고, 이번에 이제 상승이 나오면 기존의 보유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어느 정도 뭐 단기적으로 수익을 또 볼 수 있다, 뭐 이런 내용들이 조금 포함이 돼 있는 영상이었습니다. 어, 일단 뭐 오늘 제가 이제 말씀을 드릴 내용들은요, 물론 아주 장투로 뭐 이런 시점에서 들어가서 아주 장투로 보시는 분들이야 이런 뭐 어떻게 보면 큰 그림에서 잔파동들을 크게 개의치 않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. 하지만 이제 뭐 단기적인 가시적인 성과를 어, 생각하시는 분들은 일단 셀트리온은 제가 오늘 생각하는 첫 번째 이제 저항 라인을 뚫었습니다. 그래서 오늘 정도 만약에 이 밑에서 어, 미리 매수를 하신 분들이라면 어, 스윙 관점에서 일부를 매도를 이제 해 나가면서, 어, 익절을 일부 익절을 해 나가시면서 수익을 실현하시는 방법을 선택하시는 게 어떨까라는 의견을 드리겠습니다. 일단 십팔만 삼천오백 원이란 가격을 이렇게 돌파할 때 어떻게 돌파하느냐를 보고 저희가 이제 분할 매도를, 분할 매도의 비중들을 조절을 하셔야 될 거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제가 보는 관점에서 이제 이십만 육천 원 정도, 어, 또 다른 이제 저항대가 확인이 되기 때문에 이 다음에 여기서 이제 뭐 일부 익절을 하시면 나머지 잔여 물량을 갖고 이십만 육천 원까지 한번 홀딩을 하시면서, 어, 이십만 육천 원을 어떻게 돌파하느냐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또 분할 매도의, 어, 비중을 조절하시면서 뭐 전량 다 익절을 하셔도 뭐 제가 봤을 때는 크게 무관하지 않다라고 생각합니다. 아무래도 바로 직전에 이 매물대를 소화하는 뭐 아마 저항을 받을 겁니다. 그래서 뭐 강하게 지금 이 시장을 이겨내면서 뚫고 계속적으로 상승을 만든다라고 보기는 좀 힘들기 때문에 저희가 뭐 어떤 이런 흐름에서, 어, 이런 저항대를 잘 활용해서 어, 수익을 창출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제가 봤을 때 이제 고점에 가까워지고 있기 때문에 뭐 고점이다 라기보다는 그래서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뭐 오늘 뭐 적당한 수익을 좀 만들어 놓고 마음의 여유를 가지시고요. 그 다음에 십팔만 삼천오백 원이란 가격대를 좀 지지받다가 재차 상승하는 그런 흐름 또한 나올 가능성도 있고요. 어, 지속적으로 이십만 육천 원을 공략할 가능성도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어, 분할 매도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수익 실현을 하시는 의견을 드리겠고요. 그 다음에 만약에 이제 뭐 맞고 내려온다면 어, 제가 말씀드린 앞전에 말씀드린 그 영상의 내용처럼 어떤 특정한 가격대 지지 여부 확인하시고 되돌리는 그런 눌림목 자리에서의 어, 공략을 해볼 만한 현재의 흐름이라고 생각합니다. 뭐 큰 추세는 아직까지 이겨내지 못했기 때문에 어, 서서히 이런 파동을 만들어 가면서 어, 추세 전환을 시도할 가능성에 저희가 접근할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합니다. 다음으로는 이제 셀트리온 헬스케어를 볼 건데요. 셀트리온 헬스케어도 예, 비슷한 흐름이죠. 예, 미리 만약에 사신 분들은 이제 제가 봤을 때 한 칠만 구천 원 이 부분까지 조금 이제 생각을 하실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. 오늘 마찬가지로 이 전고점을 돌파하는 입장에서 어, 약간의 어, 물량을 좀 정리하시면서 수익을 만드시면서 이제 칠만 구천 원 어떻게 돌파하는지 여부를 한번 체크해 보시면 어떨까라고 생각합니다. 칠만 구천 원보다 이제 셀트리온 헬스케어는 칠만 구천 원보다 더 높은 위치에 한 구만 원 가까이 팔만 구천팔백 원, 팔만 구천 원 중반 정도, 예, 예, 또 강력한 저항 라인이 있기 때문에, 어, 이 부분까지도 뭐 열어두고 볼 수 있기 때문에요. 어, 일단 분할 매도의, 어, 첫 시발점이 될 수 있겠다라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뭐 만약에 칠만 구천 원을 맞고 내려왔을 때 아까 셀트리온과 함께, 어, 어떤 가격의 기준을 잡고 되돌리는 지지 여부 확인, 그 다음에 진입, 뭐 이런 어, 대응을 활용해 볼 수 있을 거고요. 일단은 오늘부터, 어, 조금씩 익절을 해 나가실 수 있는, 어, 그런 포지션이 아닐까 생각합니다. 뭐 한 방에 팔고 한 방에 사고 뭐 이런 매매 습관보다는 여러분들이 조금 이런, 어, 대응들을 하시면 좀 좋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팔만 구천팔백 원 여기까지도 뭐 어떤 긴 흐름에서는, 어, 볼 수, 스윙 관점에서는 볼 수 있을 거고요. 단기적인 흐름에서는 오늘부터 조금, 어, 분할 익절을 좀 대응을 하시는 것 또한 좋은 방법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. 어, 일단 뭐 주식이라는 게 뭐 여러분들이 어떤 파동을 조금 잘 활용하시는 게 좋고요. 너무 이렇게 고점을 잡으려고 저점을 잡으려고 뭐 이렇게 대응하시다 보면 정작 좋은 기회들이 많이 지나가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 좀 아쉬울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이런 약간의 요령을 한번 영상에 녹화해서 알려드리는 내용으로 한번 녹화해 봤습니다. 오늘도 뭐 하루 화이팅 하시고요. 항상 가정에 평안이 가득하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